변비에 걸리신 환자분들 다들 오시면 하는 게, 내가 식이섬유를 엄청 먹는데 왜 이렇게 대변이 딱딱하냐? 그거는 본인이 식이섬유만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겁니다. 대변은요, 절대로 식이섬유만 가지고 만들어지는 건 아닙니다. 식이섬유가 좋은 점은 소화가 잘 되질 않아서 그게 그대로 대장에 쌓여있던 숙변들을 밀고 나가주기 때문에 우리가 대변 볼 때 식이섬유를 먹으면 도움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, 이거 절대 대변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. 탄수화물 같은 것들을 좀 먹어주고 제대로 된 식사를 해주면서 여기에 식이섬유가 첨가가 돼야 우리가 원하는 그 건강한 똥, 건강한 대변이 만들어지고 나가게 되는 거니까, 식이섬유 물만 냅다 먹을 게 아니고요. 대변을 잘 보기 위해서는 흰 쌀밥 아니면 고구마 같은 것들을 조금 더 챙겨 먹어 주셔야 됩니다.